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이 결국 대한민국은 물론 세계 어느 나라 정당사에서도 찾아보기 어려운 천인공노할 폭거를 저질렀습니다. 당원과 국민이 참여한 경선을 통해 선출된 자기 당의 정당한 대통령 후보를 심야에 강제로 끌어내리고 무소속으로 당에 입당도 하지 않은 자를 부랴부랴 입당시켜 대선 후보로 교체하는 전대미문의 대국민 정치 사기극을 벌였습니다. 이재명의 더불어민주당에서도 상상하기 어려운 짓을 명색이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한다는 국민의힘이 버젓이 강행한 것입니다. 그동안 국힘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저질 좌익 세력 견제를 위해 차악의 선택으로 표를 던져준 많은 국민들은 권영세, 권성동, 이양수 등이 주도하고 이들을 포함한 육십 명의 국회의원이 가담한 이번 폭거에 엄청난 분노와 환멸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이번 대선에서 국힘이 불법 날치기로 대선 후보로 영입한 한덕수에게 절대로 투표하지 않고 국힘을 철저하게 응징하겠다는 뜻을 잇따라 밝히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저지른 이 천인공노할 정치적 폐륜 행위에 대해 당연히 김문수 후보는 정치적, 법적으로 강력하게 대응할 것이 확실시됩니다. 만약 한덕수 후보로의 강제교체가 불법이라는 법원 판단이 내려질 경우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아예 사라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 김문수 후보의 법적 대응이 좌편향 친민주당 성향 판사들이 즐비한 법원의 정략적 판단에 의해 무산되고 한덕수가 이번 대선에서 국힘 지도부가 기도한 대로 국힘 후보로 출마하더라도 사상 유례없는 참패를 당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아졌습니다. 당연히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는 아주 손쉽게 대통령이 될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국민의힘이 저지른 이번 정치적 폭거는 그야말로 명백한 이적행위, 아주 명백하고 명백한 해당 행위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오늘 새벽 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후보의 후보 자격을 취소하고 한덕수 무소속 대선 예비후보를 입당시켜 당의 대선 후보로 재선출하는 절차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신동욱 국민의힘 수석대변인은 어젯밤에서 오늘 새벽까지 국회에서 열린 비대위 회의 도중 나와 기자들에게 김문수 후보의 후보 자격을 취소하고 새로운 후보, 즉 한덕수가 등록하는 절차까지 오전에 다 해야 한다면서 후보 재선출 절차에 들어갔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신동욱은 현재 비대위에서는 상당한 사유 발생 및 새로운 후보 선출 절차를 심의 작성해달라고 요구하는 안건을 의결 중이라면서 그 다음에는 당 선관위 의결이 필요하다. 선관위 의결은 김문수 후보 선출을 취소한다는 내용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그 다음엔 그동안 단일화 대상으로 지목돼 왔던 한덕수 후보가 입당 원서를 제출하고 나서 비대위 의결이 필요하다면서 이후 새로운 대선 후보를 선출하는 절차가 진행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한덕수가 후보 등록 서류를 제출하면 당 선관위가 서류를 심사하고 의결한 뒤 비대위에서 최종적으로 안건이 의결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신동욱은 한덕수가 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재선출되는 게 맞느냐는 질문에 대해서 공직선거법상 수치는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두 후보의 경쟁력에 대한 여론조사를 하지 않았나고 주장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지난 팔 일과 구 일 김문수, 한덕수 후보 가운데 단일 후보 선호도를 묻는 여론조사를 진행했는데 그 결과를 근거로 후보 재선출에 나섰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같은 여론조사는 그 자체가 불법적이라는 그런 비판이 많고 당연히 김문수 후보 측에서는 전혀 인정하지 않는 여론조사입니다. 국민의힘은 내일 전국위원회를 열고 한덕수를 최종 후보로 재선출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와 관련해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는 원외당협위원장 여덟 명은 지난 칠 일 국민의힘이 팔 일에서 십일 일 사이 소집을 공고한 전국위 개최를 중단해달라는 취지의 가처분을 냈지만 서울 남부지법은 어제 가처분 신청을 기각한 바가 있습니다. 이에 앞서 김문수 후보 측과 한덕수 후보 측에서 각각 두 명이 참석한 가운데 어젯밤 두 차례에 걸쳐서 마지막 단일화 관련 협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협상에서 한덕수 후보 측은 그동안 모든 절차와 과정을 당 혹은 김문수 후보에게 일임할 테니 그쪽에서 정하는 대로 하겠다 이렇게 주장했지만 막상 어제 심야 단일화 협상에서는 자기들이 내건 조건이 갖춰지지 않으면 절대로 응할 수 없다고 버티면서 협상이 결렬됐습니다. 이와 관련해 김문수 후보 측의 김재원 비서실장은 한덕수 후보가 전 국민 앞에서 모든 단일화 절차와 방식을 다 양보하겠다고 했는데 오늘 와서는 절대 양보 못하겠다고 한다면서 한 후보 측이 실질적으로 자기들 실속 차릴 궁리만 하면서 협상 깨는 일에 전력해서 심히 유감이라고 밝혔습니다. 단일화 협상이 최종 결렬되자 국민의힘 당 지도부는 미리 계획한 대로 후보 교체에 나섰습니다. 국민의힘은 오늘 새벽 영 시가 되자 비대위와 선관위를 동시에 열어 대통령 선출 절차 심의 요구, 김문수 후보 선출 취소, 한덕수 후보 입당 및 후보 등록 등 안건에 대한 의결 절차를 차례차례 완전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 선관위는 여러분들에게 이미 말씀드린 대로 선관위원장이었던 황우여 전 대표가 더 이상은 선관위원장을 맡지 않겠다고 했기 때문에 권영세가 역시 권영세파인 사무총장 이양수를 선관위원장으로 임명해서 지들끼리 완전히 다 짝짝꿍하는 식으로 그렇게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이양수는 오늘 새벽 당 홈페이지를 통해 김문수 후보의 선출을 취소한다고 공고했습니다. 곧이어 대통령 후보자 등록 신청 공고를 통해 이날 오전 세 시부터 네 시까지 한 시간 동안 후보 신청 등록을 받는다고 공고했습니다. 그런데 이 세 시부터 네 시, 새벽 세 시부터 네 시까지 한 시간 동안 후보 신청 등록을 받는데 무려 서른두 개의 서류가 필요한데 한덕수는 서른두 개 서류를 모두 미리 준비해서 이 시간에 등록해서 단독 후보로 그렇게 등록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당 지도부와 한덕수 사이에 서로 짜고 치는 밀약이 있었다고밖에 볼 수 없는 모든 과정들이 지금 그렇게 진행된 것입니다. 그야말로 날치기에다가 천인공노할 정치적 폭거, 대국민 사기극이라고밖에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에 앞서 구일 밤 열린 의원총회에서는 대선 후보의 재선출 여부 결정을 포함한 모든 권한을 비대위에 위임하는 안건이 통과됐습니다. 현재 백칠 명의 국민의힘 의원 중 육십사 명이 이날 의총에 참석했고 이 중에 육십 명이 찬성, 두 명이 반대, 두 명이 기권한 것으로 그렇게 밝혀졌습니다. 이날 의총에 참석한 육십사 명 가운데 비대위 안건에 반대한 의원은 윤상현 의원 등 두 명입니다. 그리고 백칠 명 가운데 육십사 명이 참석했으니까 사십삼 명은 의총 자체에 불참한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비대위의 의결 절차 완료를 거쳐 오늘 전당원을 대상으로 한 찬반 투표를 진행하고 내일 전국위원회를 열어서 한덕수를 최종 후보로 지명한다는 계획입니다. 당연히 김문수 후보 측은 후보 교체 절차 돌입에 강력히 반발하면서 오늘 중앙선관위에 당 대선 후보로 등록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런데 공직선거법상 정당 후보자는 당대표 직인이 찍힌 추천서를 중앙선관위에 제출해야 하는데 국민의힘이 이미 후보 교체 절차에 돌입한 만큼 후보 등록에 필요한 절차를 협조하지 않을 것이 확실시됩니다. 이렇게 될 경우 김문수 후보가 추가로 어떤 법적 정치적 대응을 할지는 조금 더 있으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권영세, 권성동, 이양수를 중심으로 한 국민의힘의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이 같은 정치적 폭거에 대해 당연히 비판의 목소리가 폭포처럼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여성 작가인 오세라비 작가는 천벌을 받을 것, 또한 민심의 응징을 기다려라. 국힘당 오월 십일 새벽 한 시 쿠데타, 오직 김문수를 축출하기 위한 내란, 한덕수 내각제파가 실체를 드러낸 것이다. 한덕수는 새벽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에 기습 입당했다. 권성동, 권영세, 이양수, 그리고 이번 모사의 주역 박수영, 그 하수인 김미애, 조배숙, 윤희숙 등 잊지 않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조동건 명지대 명예교수는 아니 새벽 세 시에서 네 시까지 국힘 후보를 새로 등록받겠다니 누가 이를 뒷감당할 것인가? 이양수가 그리고 쌍권이 대한민국을 너무 우습게 보는구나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또한 소셜미디어 사용자는 대국민 사기극 경선이었다고 자백하네. 살벌한 광기가 넘쳐나는구나. 새벽에 꼿꼿 김문수 자르고 새벽 세 시에서 네 시 한 시간 동안 후보 등록 신청. 서른두 개나 되는 항목을 단 한 시간 만에 준비해서 접수한 사람 한 명 나왔네. 한덕수 천재다. 기적이다. 이동 시간도 있었을 텐데 대박이라고 꼬집었습니다. 또 김대호 사회디자인연구소장은 국힘이 미쳤다. 이게 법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윤리적으로나 될 일이라 생각하나. 십이삼 계엄도 이 정도로 황당하지는 않았다. 그보다 만 배는 더한 일이다. 결정무효 가처분 신청을 통과할 수 있을까? 이렇게 뽑힌 후보가 표를 받을 수 있을까? 하늘에 맹세코 이렇게 뽑힌 후보를 나는 절대로 지지할 수 없다. 헌법 제팔 조를 정면 위반하는 이런 미친 짓을 한 정당이 위헌정당 해산 심판 청구를 비껴갈 수 있을까? 당원과 지지층의 마음에서는 이미 탄핵됐다. 저 엄청난 폭거의 근거가 그저께 한 에이아르에스 여론조사다. 나에게도 걸려왔지만 야바위로 생각되어 답변을 거부했다. 그런데 이게 전체 당원 대상 설문조사인 양 모든 폭거를 정당화한다. 국힘당 전체 당원은 팔십여만 명이고 경선 투표에 참여한 인원은 사십여만 명이 넘었다. 그런데 단일화 관련 여론조사에 응답한 당원은 이십만이 안 된다. 야바위 같은 여론조사에 반발하거나 무가치하다고 봤기 때문이다. 팔십만 당원의 사분의 일도 안 되는 당원의 의사를 전체 당원 의사로 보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물으려면 전대개최나 후보자 교체에 찬성하냐고 한번 물어봐라.
어제 법원이 이따위 에이아르에스 설문조사를 주요한 판단 근거로 삼아 가처분을 기각하니 이런 불법 무도한 짓이 자행되는구나. 국힘의 자살극이다. 자살의 주역 한덕수, 쌍권씨, 이양수와 이 짓을 방조한 모든 의원을 묻어주고 침을 뱉어야 할 것 같다라고 규탄했습니다. 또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인 이강진이란 분은 설령 패배하더라도 당당하게 투표하고픈 마지막 자존감마저 짓밟는구나 이렇게 탄식했습니다. 대구 경북고 출신의 기업인인 이시우 씨라는 분은 한덕수가 후보가 된다면 우리 집에서만 열 표가 날아간다. 차마 이재명은 지지하지 못하겠지만 기권은 또 다른 선택이며 권리이다. 경상도표 적어도 삼십 퍼센트는 날아간다. 될까? 무슨 대통령 선거를 이렇게 지저분하게 만들어 놓나라고 국민의힘을 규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역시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로 온라인 공간에서 상당한 영향력을 갖고 있는 손병호 씨는 다음과 같이 지적했습니다. 빨개의 아가리인 김어준을 비롯해 그놈의 졸개 유튜버들이 한덕수가 국힘의 적당한 후보라며 응원하고 더블당 측의 평론가 놈들도 김문수를 일제히 비난하고 한덕수를 괜찮은 사람이라는 둥 빨갱이들이 한덕수를 띄우는 것을 보니 쌍권이란 놈들이 저 지랄로 김문수를 낙마시키려고 지랄 발광하는 것은 찌재게 받은 미션인 듯하다. 그 말은 국힘의 몇몇 노회한 의원놈들은 이미 찌재의 졸개로 항복했다는 말이다. 더구나 찌재에게 접수된 사법부가 김문수가 신청한 가처분을 싹 다 기각한 것도 심상치 않고 찌재 적수는 오직 김문수란 말이다. 반대로 한덕수의 약점은 산더미처럼 확보했다는 말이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김문수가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되는 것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너무 많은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은 김문수처럼 깨끗하지도 않고 김문수처럼 당당하게 부당한 탄핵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한 적도 없고 또 앞으로 김문수가 대통령이 되거나 혹은 대선에서 실패하더라도 당권을 장악할 경우 자기들은 다 죽는다는 그런 위기감, 이런 부분 때문에 야합을 해서 대선은 어떻게 되든 대선은 개판을 치든 말든 김문수가 대선 후보로 나가는 것만은 반드시 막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고서는 도저히 지금 할 수 없는 짓을 저지른 것입니다. 그에 합당한 응징을 반드시 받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권순활티비였습니다. 고맙습니다.